경수 씨가 오늘 정숙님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여자들이 다 분노하고 혼란에 빠졌는데 정희님이 얘기한 게 딱 저는 확 와닿았어요. 아니 쌈이 4개인데 헷갈릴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저도 공감이 돼요. 쌈이 4개인데 어떻게 헷갈리지? 쌈이 40개도 아니고 쌈이 4개잖아. 정희님 얘기 들으니까 설마 일부러 줬나? 에라이? 하고 이렇게 이거나 먹어라 하고 준 거 아닌가요? 정희님 얘기 들으니까 생각해보니까 4개인데 헷갈리는 게 말이 되나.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 주는 건데 헷갈릴 수가 있나? 막 그런 생각 들었어요. 규칙이 헷갈렸다고요? 아니 규칙이 헷갈릴 수가 있나? 제 기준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됐어요. 더군다나 맨 처음에 주는 거, 맨 처음에 쌈을 4개를 만들어 놓고 주는 게 아니라 쌈을 싸자마자 바로 줬잖아요. 헷갈리나 이게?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나 먹으라고 줬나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수님하고 정숙님 이렇게 있는데 정숙님한테 말하기 전에 경수님이 정숙님 빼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잖아요. 저는 이게 경수씨가 좀 처음에는 비겁하지 않나 생각하다가 정숙님한테 한번 진실을 얘기해야 되다 보니까 용기가 안 나가지고 용기를 얻으려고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니까 잠도 못 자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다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그랬던 거는 경수님이 영자님한테만 이렇게 전날에 얘기했거든요. 당사자분들 여자 4명한테는 절대 얘기하지 않고 전혀 상관없는 영자님한테만 얘기를 했는데, 아 이게 사실 영자님이 초반에는 그거를 입이 무겁게 여자분들한테 퍼뜨리지 않아가지고 좋았어. 영자님 재평가네. 영자님 계속 집안 자랑하고 부모님 자랑하고 그래가지고 꼴보기 싫었는데 영자님 입이 무거워서 참 괜찮다 생각 들다가 이제 경수가 정숙한테 얘기했다는 거 알게 되고 나서 영자님이 그걸 다 얘기하더라고요. 사실은 알고 있었다. 전날 경수가 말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는 미리 알고 있었다. 그러면서 경수랑 얘기 나왔던 거 그대로 정숙님한테 다 얘기하고, 사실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 싶어요. 영자님이 얘기했잖아요. 불편한 진실은 그냥 끝까지 말 안 하는 게 낫다고. 끝까지 영자님도 그냥 모르는 척하지 왜 그거를 굳이 와가지고 무릎 꿇고 사실을 이랬다면서 왜 그걸 얘기해? 경수한테 조언해줄 때는 되게 괜찮다는 생각했었는데 경수가 정숙한테 사실대로 말했다는 거 듣자마자 뛰어와가지고 그렇게 말 다 하는 거 보고 아 영자님 저거 별로다 생각했어요. 경수님도 저는 쌈을 잘못 준 거 말하지 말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끝까지. 이미 타이밍을 놓쳤잖아. 말할 타이밍 놓쳤으면 끝까지 그냥 쌈을 잘못 줬다는 거 얘기하지 않고 넘어가다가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를 이제 경수님도 뒤늦게 얘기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일파만파 커졌습니다. 나중에 해명하기 싫어서 무릎 꿇은 듯. 그래서 저는 그래도 영자님이 아, 좀 끝까지 말을 안 하는 게 낫지 않았나 생각 들어요. 네 맞아요. 여기 캄다운님께서 막 엄청 막 뛰어가가지고 가서 얘기했잖아. 쪼르르 달려가서 얘기했잖아. 난 그게 좀 별로더라고. 끝까지 말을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정숙이 기회를 뺏으면 안 되죠. 근데 말할 타이밍 놓쳐가지고 저는 좀 그랬습니다. 차라리 정숙님한테 쌈을 잘못 줬다는 표현보다는 다른 사람 알아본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당일날 말하는 게 아니었다면. 물론 당일날 무조건 말하는 게 맞는데 경수씨가 그 타이밍 놓쳤기 때문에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저는 좀 그랬어요.